돈을 굴리지 않으면 돈도 당신을 신경 쓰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업을 경영하는 사장이든 회사에서 좌충우돌하는 샐러리맨이든 자신의 자산 가치를 불리고 싶다면 재테크를 꼭 배워야만 합니다. 세상에는 당연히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부자들이 사업에 성공해서 더 많은 부를 거머쥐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재테크를 잘해서 자산을 잘 관리했다는 점 또한 분명합니다. 유대인은 돈 냄새를 잘 맡고 부의 축적에 민감한 두뇌를 가진 데다 천부적인 재테크 유전자를 타고난 듯 합니다. 유대인은 재테크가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그들은 돈을 얼마나 벌든 간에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자산관리 방법을 갖고 있지 않다면 공중 누각처럼 어렵게 모은 재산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자산관리 방법은 우리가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게 도와줄 뿐 아니라 미래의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보장해 줍니다. 따라서 그들은 재산을 과학적으로 관리하고 재산 가치를 증가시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일부 사람처럼 고분고분 은행에 예금을 하거나 결코 무절제하게 과소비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마태라는 한 부자가 먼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을 나서기 전에 재산 관리를 하인에게 맡겼습니다. 전 재산을 한 사람에게만 맡기는 것은 위험 부담이 크므로 하인 3명에게 공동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 사람이 서로 감독을 하고 경쟁을 하면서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마태는 평소 가장 신임하던 하인 3명을 불러서 1인당 금화 1000립을 주면서 말했습니다. 이 재산을 잘 관리해야 한다. 1년 뒤 내가 돌아왔을 때 너희들이 이 돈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보겠다. 하인들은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첫 번째 하인은 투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어떤 사업을 하든 위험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위험을 최소화할 목적으로 모든 돈을 여러 개의 종목에 분산했습니다. 그는 주인에게 받은 금화 1000립을 셋으로 나눠서 호텔과 잡화점을 열었고 나머지 돈으로는 고리 대금업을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하인 또한 주인에게 받은 돈으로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호텔과 잡화점은 신경 쓸 일이 많을 뿐더러 이윤을 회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반대로 고리대금업은 빠르게 이윤을 얻을 수 있지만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하인은 심사숙고 끝에 섬유 공장을 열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의 의식주 생활에서 옷이 반드시 필요하므로 의류사업의 전망을 밝게 예상한 것입니다. 그는 주인에게 받은 돈을 모두 섬유 공장에 쏟아부었습니다. 두 하인은 투자 리스크와 수익성을 따져본 뒤 비교 분석하여 수익의 극대화와 리스크의 최소화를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하인은 두 사람의 방법이 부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든 위험은 피할 수 없으며 만에 하나라도 손해를 입으면 주인을 볼 면목이 없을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안전한 장소를 골라서 주인에게 받은 돈을 숨겨둔 뒤 매일 돈이 안전하게 보관돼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순식간에 1년이 흘렀고 마태가 여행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는 하인 3명을 불러 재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첫 번째 하인은 위험을 무릅쓰고 다양한 방식으로 사업을 경영해서 1년 만에 주인에게 받은 돈을 몇 배로 불렸습니다. 두 번째 하인은 안전한 경영 전략을 펼쳐서 첫 번째 하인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주인에게 받은 돈을 2배 이상으로 불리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하인은 아무런 재산 증식도 없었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가 마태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주인님의 말씀에 가장 충실했습니다. 투자에 따른 리스크를 피하려고 제게 주신 돈을 아주 안전한 곳에 보관했습니다. 주인님께 받은 돈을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하인의 대답을 들은 마태는 매우 화가 나서 소리쳤습니다. 수중에 그렇게 많은 돈을 쥐고 있으면서 재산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도 몰랐단 말이냐. 돈이 내 손 안에 들어있는 것 자체가 낭비다. 그는 이어 첫 번째와 두 번째 하인에게 그들이 번 돈을 상으로 주었고 세 번째 하인에게 준 금화를 회수하여 첫 번째 하인에게 상으로 주었습니다. 똑같은 금화 1000입을 가지고 있었지만 두 하인은 수중의 돈을 불리는 법을 알고 있었고 세 번째 하인은 투자하다가 손해를 볼까봐 두려워 돈을 1년간 겨울잠을 재웠습니다. 비록 손해를 본 것은 아니지만 재산을 증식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부자가 될 인연은 없는 셈입니다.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투자해서 손해를 입더라도 별로 걱정하지 않는다. 숫자에 밟지 못한 것이 골치가 아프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재테크를 한단 말인가? 이는 핑계에 불과하고 사실은 게을러서 재테크를 못할 뿐입니다. 투자에 밟지 못한 것과 재테크와는 별로 상관이 없고 재테크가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가 않습니다. 공포와 도피 심리를 벗어던지고 조금만 신경 쓴다면 자신에게 적합한 재테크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재테크는 오늘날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 가운데 한 종류이며 동시에 사람들의 다양한 가치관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유대인이 막대한 부를 창출할 수 있었던 원동력 또한 재산관리에 대한 그들의 가치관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유대인의 재테크관 가운데 한 가지 더 배울 점이 있는데 바로 취사 선택을 잘 한다는 점입니다. 취사 선택, 여럿 있는 가운데서 쓸 것은 쓰고 버릴 것은 버린다는 뜻, 취사 선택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푼돈에만 집착하지 않고 쥐꼬리만한 이익에 급급한다면 영원히 큰 돈을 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싶다면 취사 선택, 여러 가운데서 쓸 것은 쓰고 버릴 것은 버리는 취사 선택을 잘 해야 하며 작은 이익을 버려야 더 큰 부를 거머쥘 수 있는 것입니다. 재테크의 관점에서 보면 이 이야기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세 번째 하인처럼 주인에게 받은 돈을 잃어버릴까봐 투자하지 못한다면 돈을 더 많이 벌 기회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근시안적인 시각으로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설령 수중에 돈이 있다고 해도 큰 돈을 벌 수 없고 걱정거리가 너무 많아 감히 행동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전 재산을 아주 안전한 곳에 모셔두기 때문에 재테크와는 인연이 멀어요. 유대인은 재테크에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구분이 없으며 가난한 사람도 재테크 마인드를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테크는 일찍 시작할수록 좋으며 미리미리 준비해야 미래에 대한 대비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